안녕하세요. 끼어로 프로젝트에 참가하게 된 계원예술대학교 리빙디자인학과의 양정현.
백승한입니다.
네, 저희는 리빙디자인학과를 지금 현재 재학 중인 학생인 만큼 네, 그 가구를 디자인하는 데 있어서 흥미를 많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이제 참가하게 된 아이템은 뭐 커트 퍼니처라는 가구인데, 일단 저희 팀명은 Indifurni라는 팀이에요. Indifurni는 인디고 플러스 퍼니처의 합성어로서, 인디고라는 뜻은 원래 유래가 인류 역사상 가장 처음으로 발견한 색상인데, 그런 발견한 색상인 만큼 저희도 이제 학생으로서 처음 참가하게 된 프로젝트의 의미를 담아서 이제 네, 그렇게 인디고라는 뜻과 이제 퍼니처라는 가구라는 뜻을 합성해서 만든 Indifurni라는 네, 이제 그 조 이름을 갖게 되었습니다.
예, 커트 퍼니처의 장점은 예, 인건비가 많이 안 들고요. 저희가 도면을 짜서 이제 CNC 업체에 보내주면 이제 거기서 잘라서 와요. 잘라져서 와서 그거 그대로 조립만 하면 되거든요. 네, 혼자 사는 여성들 같은 경우는 드릴 같은 거 못 쓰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제 조립하기 힘드시잖아요. 어긋날 수도 있고 이제 나무를 처음 쓰니까 그 도면이랑 이제 전개도식으로 이제 저희가 잘라서 나가니까 이제 설명서를 보면서 이제 쉽게 조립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요즘 트렌드가 DIY잖아요. 혼자 사는 여성들 같은 경우는 이제 오면은 이제 쉽게 조립하면서 이제 또 이제 분해도 할 수 있으니까 이제 이사 갈 때 이제 쉽게 분해해서 이제 부피를 줄이고 이제 만들 수 있으니까 이제 그게 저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네. 그리고 최종적으로 저희의 최종 목표는 아직 우리나라가 약간 유럽에 비해서 되게 커트 퍼니처라는 가구는 되게 많은데 커트 퍼니처라는 명칭이라고 하나? 네, 그런 커트 퍼니처가 되게 대중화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희는 우리나라에 아직 대중화되지 않은 커트 퍼니처를 저희는 학생 입장으로서 대중화를 시키고자 이 프로젝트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